지금 상승 초입에 보시면 여기 제일파마홀딩스가 보이죠? 제일파마홀딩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파마홀딩스. 야, 이게 잠시만. 어, 지금 지지선에서 바로 받아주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이런 거는 한번 바로 들어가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일파마홀딩스. 자, 바로 들어가시죠. 바로. 지금 많이 밀렸죠? 음. 많이 밀렸으니까 그 이러면 이제 분봉 체크 한번 하고, 아, 여기서 한번 바로 들어가는 것도 괜찮지 않네. 음. 만 천삼백이십 원. 아, 바로 들어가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는 이제 그 이 차 매수를 하죠. 음, 이 차 매수를 하기 때문에 밀리면 여기까지 밀린다 생각하시고 만 삼백오십 원 그래서 한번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어, 일 차 목표가 잡고 일 차 목표가 가장 가까운 저항선이 만 이천이백 원. 좀 강력한 저항선이 여기네요. 만 삼천백사십 원. 만 삼천백사십 원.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음. 자, 잠시만요. 이렇게 넘기고, 자, 그리고 여러분 이제 그 이제 이 차 목표가를 잡기 위해서 이야기를 나눌 건데, 자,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크몽, 크몽을 검색하시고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, 어, 동네 삼촌 한번 쳐주세요. 동네 삼촌 쳐주시고 전문가 누르신 다음에 이 사진 눌러주시면 이제 밑에 이제 올, 올 이게 있습니다. 어. 상승 초입이랑 저점 진입 검색기를 구입하실 분들은 이거, 아니다, 그냥 황금선이랑 이제 우량 저점 검색기를 구입하실 분들은 이거. 어, 요, 보신 김에 이렇게 뭐 하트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, 자, 그러면 이 차 목표가를 잡기 위해서 이제 우선 어, 유통 주식수부터 한번 볼까요? 삼백육십육만 주, 삼백육십육만 주고, 자, 뉴스가 뭐가 있나? 뭐 딱히 없는데. 음, 뭐지? 오늘 왜 올랐지? 한번 빠르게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일파마홀딩스 제약 전문 업체이다. 제일파프, 키펜텍, 헤리틴 등. 어, 없는데. 파스죠, 파스. 파프라는 게 파스죠, 파스. 왜 파스라는 말 안 쓰지? 음. 이름이 바뀐 건가? 뭐 이 차 저차 되어 있고, 여기서는 뭐 크게 딱히 눈에 보이는 뉴스가 없습니다. 오늘 왜 올랐는지 어쩐지 뉴스가 안 보이니. 한승수 씨가 오십칠 점 팔 퍼센트를 들고 있죠. 한상철, 한상우, 한응수. 한응수는 동생일 거고 이 둘은 아들일 거고, 한보현 뭐 딸인가 보죠. 괜찮습니다. 상당히 양호하다. 회사에 대한 그 지속 성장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, 어, 양호하다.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. 아, 매출은 높은데 적자네. 왜 그랬지? 칠천구백삼십억. 이게 그 알앤디, 그러니까 투, 연구 개발에 돈을 많이 쓰면 이렇게 적자를 보기도 합니다. 칠천구백삼십억이고 이 년 연속 적자. 음, 투자 현금 활동 흐름 보이죠? 돈 많이 썼죠. 어. 근데 이런 그 제약 쪽은 돈 많이 써야지. 그래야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게 제약 바이오 아니겠습니까? 지금 뭐 딱히 뭐가 있는지 보이질 않죠. 자, 제품 정보. 음, 맞네. 뭐 하는 건 맞네. 그죠? 연구개발 현황 한번 볼까요? 예, 음, 뭐 딱히 말 없고. 음흠. 탈모 보조 치료제 케라티모 출시. 탈모 보조 치료제는 아, 그거 참 뭐 필요 없는데. 어? 물 없이 녹여먹는 우울증 치료제 제프림멜츠 구강붕해정 출시.
음, 뭐 이래저래 탈모 보조 치료제 출시, 어, 파스가 있고, 그리고 탈모 보조 치료제 이것에 조금 기대를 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그러면 이제 기존에 이제 뭐 제일 파스, 아, 파프가 있고, 탈모 보조 치료제를 들고 이제 출시를 했다. 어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주의할 것, 지금 시장으로부터 주목을 받는 게 전혀 없습니다. 시장으로부터 주목받는 이슈가 없음. 이게 참 마음에 아프죠. 자, 근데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바닥으로 내려온 것 같아요. 한번 볼까요? 그죠? 와, 구만 육천 원 가던 게 지금 만 원대죠. 만 원대면 지금 이것이 언제적 가격대냐? 여기죠, 여기. 십삼 년, 어, 십 년 전 가격이네. 어, 십 년 전 가격이죠. 자, 이것만 놓고 이제 거래, 세력들이 나갔나 안 나갔나 확인할 수 있나요? 라고 했을 때 나갈 수, 어, 확인할 수 있죠. 여기는 뭐 볼 거 없습니다. 여기서 지들끼리 치고 빠지고 다 했을 거고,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이제 이것만 놓고 보면 여기서 다 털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, 이것도 힘들죠. 몇 년인데 몇 년. 어, 여, 여기서 들어온 애들 나가고 들어온 애들 나가고 뭐 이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고, 여기서부터는 여기에서 이제 작업실을 시작해서 장난질을 시작해서 약 일 년 동안 이제 물량 모은 다음에 빠바방 하고 다 털고 나온 거죠. 그 다음에 여기부터 한번 볼까요? 이십 년. 이십 년에는 그때 제약바이오의 그 전성기죠. 이십 년이면 그 코로나 그 사태 때문에 여기서 어마어마하게 터졌다 물량이. 그죠? 와, 유통 주식수가 삼백육십육만입니다. 삼백육십육만. 육백만 잡고 육백, 아, 칠백이십만. 칠백이십만. 팔십만. 이백만. 이사, 음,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돈이 어느 정도 많은 세력, 그러니까 뭐 백억을 넘게, 백억 넘게 갖고 있는 세력이 덤벼들어 썼다기보다는 그냥 적당히 수십억 원 정도, 어, 운영하는 그런 세력들이 여기서 이제 장난질을 치고 빠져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. 물량이 그렇게 뭐 미친 듯이 많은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가격이 딱 미친 듯이 높이 올라간 것도 아니고, 음, 적당히 뭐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내외로 그렇게 먹고 나온 거죠. 그 다음 쭉 보시면 세력은 여기서 이제 해먹고 나갔다고 말씀드렸죠. 쭉 흐르죠. 계속 흐르죠. 계속. 그러다가 여기서 한 번씩 퉁퉁 튀어 올라 주는데 가장 유의미한 자리는 요 자리다. 요 자리. 요 자리가 유의미하고 앞에 거는 어, 하락을 반전시키려고 노력은 했는데 이게 뜻대로 잘 되지 않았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죠? 여기, 특히 여기 황금선 위로 뚫어 올렸다가 밑으로 밀렸죠. 어, 밑으로 밀렸죠. 그러다가 이 자리가 이제 유의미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음, 황금선 위에 안착을 했었죠. 음봉이랑 막 섞이면서. 그러니까 음봉 섞이는 자리들은 이제 물량을 이제 뱉어내는 것을 다 받아먹는 모습이다. 그렇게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렇게 해서 이제 칠백이십만 주 정도가 터졌나 보자 라고 했을 때 이백만 주가 하나, 둘, 셋, 넷, 팔백. 어? 칠백이십만 주 그냥 넘어가죠? 그래서 삼백, 한 이백오십, 이백칠십. 자, 그러면 여기서 한번 체크해 볼까요? 요 자리, 요 자리. 자, 여기를 놓고 보세요. 이게 이제 세력들이, 음, 세력들이 이제 털고 나간 건지 아닌지. 이후의 흐름을 보면은 이거 세력이 털고 나간 것으로 보여지죠. 쭉 흐르죠. 여기도 마찬가지고. 근데 여기서는 이제 중간중간에 한 번씩 퉁퉁 튕겨주더니 다시 한번 올려주죠. 그리고 얘네는 이게 손절치고 나간 걸까요? 라고 했을 때, 어, 글쎄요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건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여기 이 구간이, 음, 윗꼬리들이 이렇게 막 달리죠. 윗꼬리들이. 윗꼬리 달리는 거는 물량을 확보할 때, 물량 확보할 때 상당히 중요한 뭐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시장가로 훅 올려요. 훅 올리고, 음, 그 다음 밑에다가 매수를 걸어두고, 매수가에다 물량 걸어두고 이제 기다립니다. 그냥 계속 기다립니다. 계속 기다리면은 사람들이 이제 던지겠죠. 에이, 퇴퇴퇴 하고 던질 때 그거 받아먹는 거죠. 그런 짓들을 계속 했다라는 것, 그리고 물량이 터졌다라는 것, 그리고 아까 제가 이 종목을 보자마자 이걸 그었을 건데, 전 저점, 전 저점에서 형성된 지지선을 정확하게, 어, 디딤돌로 삼고 올라와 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어디까지 올라가냐? 음, 여기까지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. 만 육천칠백사십 원. 만 육천칠백사십 원까지는 올라갈 것 같고, 자, 세력 평단가는 그럼 얼마냐? 세력 평단가는 여기서 낮지가 않네. 어, 낮은 단가가 아닙니다. 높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만 사천이백팔십 원. 자, 그럼 이제 물타기는 어디서 하느냐? 물타기는 여기서 바로 해주시면 되겠죠. 여기가 구천이백칠십 원. 구천이백칠십 원 자리에서 물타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천이백칠십 원은 여기서 형성된 지지선인 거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세력 평단가는 여기 이 거래량 많이 터진 이 구간을 중심으로 세력 평단가를 잡아봤고, 이 차 목표가는 다른 게 아니고 여기 저항선이죠. 여기까지는 세력이 올려야 여기서부터 이제 신규 투자자들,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, 그리고 이제 남의 돈으로 투자하는 사람들, 어, 이런 사람들이 이제 몰려들기 시작하기 때문에 저항선을 뚫기 때문이죠. 어, 저항선을 뚫어 올리기 때문에 새로운 신규 투자자들이 많이 몰릴 것이다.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이제 힘을 살짝 보태줘서 추가 상승을 일으킨 다음에, 음, 매도하는 것이 가장 이제 이익 극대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, 어, 이익 극대화 전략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제일파마 홀딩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